황순원의 감사 일기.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삼일. 첫 번째 감사. 오늘도 변함없이 새로운 오늘이라는 큰 선물을 들고 오셔서 엄청난 축복 선언문으로 마음 설레게 하시는 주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두 번째 감사. 받은 축복 선언문을 곧 자녀들에게 흘러줄 때면 내가 받을 복에 더 많은 내용을 담아 선포하고 나니 새삼 축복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되어 일곱 배의 감사를 드립니다. 세 번째 감사. 사별의 아픔을 미처 느낄 겨를도 없이 사명 따라 동부로 이전한 후 자녀들과 함께 울던 시절이 생각납니다. 눈물로 침상을 적실 정도로 울고 또 울다가 문득 하나님도 나와 함께 울고 계시는 것을 알게 되자 나의 슬픔은 곧 사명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파하는 그곳 지구촌 오지에서 눈물 흘리고 있는 자들을 향해 애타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자리를 잡게 된 이후부터 사역의 실타래는 풀리기 시작하여 지금까지 쉴 새 없이 뻗어나가게 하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네 번째 감사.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그들의 아픔도 이제는 하나님의 위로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는 현장을 볼 때마다 이보다 더 큰 상급이 어디에 또 있을까 생각하니 눈에는 아직도 눈물이 고여있지만 입가에는 사명에 대한 보람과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어서 갈수록 깊은 감사가 나옵니다. 다섯 번째 감사. 불순종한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비로소 눈물로 고백합니다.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사별 이후 홀로서기 하는 동안 마치 지구촌에서 쫓겨난 것 같은 외로움이 휘몰아칠 때 요나의 고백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요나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 다시 새로운 힘을 얻게 하사 다시의 하나님으로 모든 사역을 다시의 사역으로 오늘에 이르게 하셨으니 다시 감사를 드립니다. 여섯 번째 감사. 하나님은 중앙에서 주목을 받는 자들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변두리에서 이름 없이 묵묵히 자기의 자리를 지키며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먼저 성육신의 신비로움을 알려주십니다. 이들에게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신비스러운 기쁨과 가치관을 소유한 자들이기에 남이 모르는 보화를 주시려고 변두리에 있는 나를 만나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일곱 번째 감사. 지난날의 실수를 나무라지 않으시고 내일 다시 해보자, 내가 너를 도와줄 테니 포기만 하지 마라, 다오 반드시 너를 통해 받아야 할 영광을 받고 말 테니 그날에는 너는 나의 영광의 꽃이 될 것이야. 그러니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 버티거라. 위로의 말씀으로 다시 용기와 힘을 얻고 힘찬 감사를 외칩니다. 여덟 번째 감사. 말은 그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사용하는 언어는 현실보다 앞섭니다.
내일의 나는 오늘 내가 사용하는 언어가 만들어주고 오늘은 어제까지 사용했던 언어의 결과임을 알 때 오늘 내가 어떤 말로 하루를 담을까 신중하게 생각하며 습관처럼 사용했던 말버릇을 고쳐보려고 노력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아홉 번째 감사. 미국에 도착하여 숨도 돌리기도 전에 친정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소천, 남편의 죽음, 아버지의 소천으로 계속되더니 마침내 나의 건강까지 깡그리 앗아가셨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만 해도 버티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사역마저도 사정없이 끊어지게 할 때는 삶의 의미조차 몽땅 잃어버린 채 아연질색하고 있을 바로 그때 하나님은 드디어 두 팔을 걷어 붙이시고 일을 하기 시작하셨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임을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열 번째 감사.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언어의 권세를 주셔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가라고 창조의 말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무의식적으로 하는 파괴의 말, 남에게 상처 주는 폭력의 언어, 자식들의 앞길을 막는 언어들을 수없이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이런 파괴의 언어를 버리고 새 창조의 언어를 사용하려고 하오니 듣는 이들을 살리는 말, 용기의 말을 입에 넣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는 하늘을 여는 축복의 열쇠입니다.